우린 오늘 그 녀석을 잡기 위해 사냥에 나설 것이다. 과연 할 수 있을까? 응원해줘잉.
악마 말량! 나를 왜 또 여기로 데려온 거냐?
삼지창 없는 용감맨. <laughs> 이거 가지고 싶지?
아, 내 삼지창.
아 근데 신화 낚싯대 정도면 삼지창보다 좋은 거 아니야?
거짓말하지 마. <laughs> 거짓말하지 마.
<laughs>
돈 버는 거 도와줘 제발.
용맨 그때 뎁스도 아직 안 열었다며.
뎁스가 그거야? 큰 열쇠로 하는 거?
맞아.
나 그거 안 가봤어. 나
<laughs> 아 이소나데 나온다. 여기서 이소나데를 잡아야 돼. 자, 한 명 빨려 들어갔다.
그래 가자 가자. 야 누구 지금 빠져. <laughs> 야 방금 누가, 야 뭐야 괜찮은 거야?
<laughs> 제트스키 타고 초고속으로 빨려 들어갔어.
나 버그 걸렸어.
<laughs>
내 자세 봐. 아, 제발 잡혀라. 왜 안 잡히냐 야, 얘들아 이거 이상하다 얘들아 이거.
<laughs> 아니 용맨의 피지컬 아니야?
<laughs> 됐다!
오! 이거 뽑았다고?
이소나데 뽑았다 이거지.
이소나데?
용감해님 삼창 사드릴까요 이러는데, 아니 얼마나 부자인 거야.
받을 거니 설마?
아, 너네가 날 놀린 걸 생각하면 나도 얻고 싶단 말이야.
사나이의 낭만? <laughs> 그러면은 더 좋은 낚싯대를 얻을 수 있게 해줄게.
더 좋은 낚싯대?
특정 날씨에만 얻을 수 있는 낚싯대.
그게 뭐야?
삼지창은 도감을 채우면 얻을 수 있잖아.
어.
오로라 낚싯대는 오로라 날씨에만 살 수 있어.
오로라 낚싯대 얼만데?
몰라. <laughs> 그건 알아봐야 돼. 그러면 갑니다잉. 이거 진짜 아끼고 아껴놨던 건데.
뭔데?
오늘 용맨을 많이 놀렸으니까 내가 보여줄게. 오로라로 만들겠습니다. 따라라란.
뭐야?
아 밤에만 쓸 수 있대. 누가 밤으로 만들어줘.
아, 야 누가
<laughs> 오로라 가자잉. 뾰로롱.
오로라로라. 야 진짜 예쁘다.
근데 오로라 낚싯대 어디서 삼? <laughs> 나 몰라.
약한 자들은 갈 수 없다.
용맨 하늘 봐. 진짜 이뻐. 일단 사고 봐. <gasps> 럭이 60% 달려있고.
와, 하중도 많이 가져가는데?
오로라 낚싯대가 오로라 mutation이 걸릴 확률이 생긴대.
그래? 와! 와! 똥 싸면서 가고 있어요.
<laughs>
<laughs> 야 사다리가 안 타져.
오!
야 사다리가 안 타져. 야.
<laughs>
<laughs>
그렇게 용감해는 돈을 엄청 많이 벌었다고 한다.
마롱이들아, 진짜 PC의 대형 업데이트가 드디어 된 거야. 새로운 고대섬이 나왔다 그랬거든요. 12개의 새로운 로드? 오 재밌겠다. 근데 새로운 섬 어떻게 가? 또 배를 꺼내볼까? 낭만 넘치게 호버크래프트 오랜만에 타고 가겠습니다. 오오 저기 고대섬. 아, 진짜 이거 킹피스 할 때만큼 재밌는데? 무슨 형체 같은 거 보이지 않아? 아 나도 제트스키 타고 올 걸 그랬나? 왜 이렇게 빨라 보이냐 저게. 그래도 여러분 제가 128만 원까지 모았거든요. 그래서 새로 나온 낚싯대 중에 하나 정도는 사지 않을까 라는 추측을 해봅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한참을 가요? 와 진짜 너무 설렌다. 일식도 나오고 그랬다고 하더라고. 일식 때는 또 뭐가 낚일까?
<gasps> 와, 잠깐만, 이거 뭔데? 내 보트에 지금 내구도가 있대. 이게 뭐요? 여기 폭탄 같은 것도 있어.
Hello, how are you?
오오오오. 와, 잠깐만, 내 배, 내 배, 내 배. 잠깐만, 내 배 터졌어. 왜 터지니? 아, 저것 때문에 터졌구나. <gasps> 와, 이게 고대 아일랜드라고? 고대 섬에 도착을 했습니다. 안녕 친구야. 오, 이거 진짜 대박이다. 오, 어떤 거 나오는지 딱 맛만 볼까? 빨간색. 고대 섬에서 제일 처음 낚는 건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사르디나. 멸치인가? <laughs> 이거 멸치야? 어휴, 그래, 귀엽다.
안녕하세요.
우와, 이거 뭐야? 엄청 큰 거 하이네리아? 하이네리아. 우와, 진짜 고대 물고기처럼 생겼다. 너무 재밌는 섬이네. 마롱이니? 안녕? 나 그거 트레일러 봤거든요. 이러고 오오오 우와 우와 우와, 이게 뭐야? 타고 가는 거야? 대박이네 이거. 여기 연못 같은 것도 있어요. 아, 여기가 상인들이 있는 곳이구나. 누구한테 뭐 말 걸 수 있어? 안녕하세요.
Hello, how are you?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이거 팔래요. 100원. 도움이 필요한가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이것들을 제거할 수 있냐고 물어보는 것 같은데? 이 물고기 보면 여기 뭐에 갇혀 있잖아요. 얘가 뭘 제거시켜주는 것 같아. 슝. 야, 너무 재밌다 이거. <laughs> 도착했어. 여기 물고기 낚이니? 뭐 지금 다 신기해. 여기 제 예상인데 flag 키잖아요? 엄청 많이 뭐 보일 것 같아. 그럴 줄 알았어. Flag 키면 여기 와, 어마어마하게 나오네. 여기는 전설이 나오나 보다. 오오, 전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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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 마이너스 25% 진행 속도. 너무 쉽다. 이거 삼지창이 대단하긴 하구나. 오, 뭐야? <laughs> 어두워. 오케이, 전설 획득 성공. 왜 꼭대기에 이런 게 있는 거야? Solar 조각? 태양의 조각이라는 게 있는데? 어? 이 아이템은 오직 대기 일식 때만 주울 수 있대. 그럼 일식 날씨를 기다려야 되는 거야 여기서? 오늘 일식 너무 궁금해. 이 섬이 되게 넓어가지고 숨겨져 있는 게 많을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레이더를 켜고 한번 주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어? 여기서 신화 많이 낚았다. 거대한 오징어? <laughs> 이거 오징어도 잡혀? 어? 뭔가 되게 신기한 것들을 많이 잡고 있어. 이게 뭐야? 우와, 이거 고생대 생물들 같아. 삼엽충 닮았지 않아요 이거? 얘는 삼엽충보다는 조금 징그럽네. Unlucky 삼엽충. 와, 근데 확실히 고대섬이라 그런지 생물들이 진짜 고대스럽게 생겼다. 어? 저기서 누구 낚시하고 있어. 저기 뭐 들어갈 수 있는 방이 있나? 친구야, 거긴 어떻게 갔니? <laughs> 저기 어떻게 갔대? 들어가는 데가 분명히 있을 텐데. 극한의 컨트롤로. 아, 여기로 간 거야? 아! 아, 우리 마롱이들 심심할까봐.
뭔 소리지?
<laughs> 심심할까봐 일부러 떨어졌지. 솔직히 말하면 이 섬이 거대해서 뭐부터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 얘들아, 댓글로 뭐 하면 좋을지 알려줘. 그리고 댓글 남기는 김에 밑에 좋아요 한 번씩 알지? 눌렀지? 믿는다? 다들 눌렀지 좋아요? 다시 가보자. 여기서 살짝 톡 튀어나온 구간이 있나? 오, 나 여기 헤엄쳐지는데? 어? 오호! 아, 얘들아, 그걸 생각 못했네. 글라이더가 있네. 아, 근데 여기서 글라이더 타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이렇게 글라이더 슝 타면 들어갈 수 있잖아. 아, 괜히 위에서 글라이더 파는 게 아니었어.
좋아, 이제 동굴 탐험 시작합니다. 오! <gasps> 로프 써서 내려가기. 오! 오! 와, 진짜 대박이다. 여기도 열쇠야? 여기도 열쇠가 필요한 거야? 이건 또 뭐야? 발판? 오잉? 발판 4개. 그러면 사람이 4명이 필요하다는 건가? 방금 전에 이거 돌리기 있었거든요? 왜 안 돌아가는 거지? 라고 하는데 이쪽에서는 못 돌리고 이 발판을 밟고 있는 상태에서만 돌릴 수 있나 봐. 여기는 나중에 오는 건가 보다. 여기 섬에서 낚시를 더 해봐야 되나? 저기 러버 덕 오는 거 봐봐. <laughs> 폭탄 피해가지고 온다 러버 덕. 얘들아, 근데 있잖아, 내가 여기서 뭔가를 하나 찾았거든? Deep sea, 깊은 바다 조각이라는 걸 찾았는데 밑에 보니까 힌트 같은 게 있고 얘가 또 색깔이 있어요. 근데 그 색깔 기둥이 4개가 있었잖아요? 그럼 이제 3개의 힌트만 보고 찾으면 되지 않을까? 이클립스 기간 동안에만 나온다는 이거는 일식이 와야지만 얻을 수 있는 것 같고, 고대 아일랜드의 동굴에서 잃어버렸다라고 돼 있네. 그리고 고대 아일랜드의 대양에서 잃어버렸다, 바다에서 잃어버렸다 하니까 일단 제일 가까운 거 가보자. 여기서 이렇게 갈 수 있었거든? 어? 그래, 첫 번째 조각이 여기 있었어. 이 아래에 있었고, 여기 근데 꽃 같은 게 있어요. 뭐 있나? 어? 어? 잠깐만, 뭐 찾았는데? 아니, 너 동굴 찾았는데? 어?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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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아니, 여기서 파는 거였구나. Phoenix rod 4만원. 피닉스 로드 한번 사볼게요. 사고 이클립스도 하나 사고. 와, 이거 여기서 사는 거였어? 와, 진짜 레전드다 이거. 와, 저 틈새에 있었구나. 그럼 이제 세 번째 조각을 찾아야 되는데 대양에서 찾아진다고 했으니까 뭔가 낚시로 찾아질 것 같거든요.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는 어차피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잖아요. 이클립스 만들어서. 아니, 낚시하다 왔는데 여기 사람들이 엄청 많아졌는데? 우인이 형 있어. 형, 제가 재밌는 거 해드림.
안녕하세요.
바로 이클립스 토템 따단 또르르릉 날씨여 바뀌어라. 아, 저 위에 조각 사러 가야 되거든요. 어우, 이 조각.
와, 경치 좋다.
와, 나 낚았어, 낚았어. 잠깐만, 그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하나, 둘, 셋, 넷, 네 개 다 모았거든요? 이거 진짜 바다에서 낚는 게 맞았어요. 오케이, 아, 저 새벽이라 흥분하면 안 돼. 오케이. <laughs> 조용히. 일단 추측하기로는 여기 밑에 있는 이거를 4개를 다 모으면 조율을 할 수 있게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밟아도 반응이 없어. 왜 안 돌아가지? 이러는데 이 발판을 4명이서 다 밟아야 하지 않나 싶어요. 넷이서 이제 문제를 푸는 거지, 퀴즈를. 근데 나는 다 모았어. <laughs> 그걸 다 모은 사람이 필요하잖아. 사람을 어디서 구하지?
오우,
어우, 일렉, 나 이거 위치 알거든?
나 세 개 모아놨고 하나는 이식만 남았어.
일식? 오, 그러면 우리 될 것 같은데?
이식 토템이 25만 원이던가?
아, 일렉 돈 있으면 사면 되겠다.
아, 뭐 이식 토템 하나 사놓긴 했는데, 아, 쓰기가 아깝네.
나 아까 썼어. 친구들 하라고 써줬거든?
오, 뭐 메갈로돈이 있는데? 이거 뭐냐 이거?
어? 메갈로돈이 있다고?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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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저기 뭔데 이거? 잠깐만, 여기 킹스로드 꼈어.
어,
나 킹스로드. <gasps> 이거 믿을 수 없다.
어디야?
뭔가 솟구치는 곳 있잖아 하늘에서. 우리 둘 중에 한 명만 잡아도 공유할 수 있지 않을까? 나 혹시 몰라서 킹스로드 끼고 있거든?
와, 왜 이렇게 날뛰어 여기? 진짜 좀 힘든데?
나 일단 행운 8배 켜줬다.
네, 형 8배를 켰다고? 와우. 오, 85%, 85%. 이거 뭐야? 아, 근데 이거 놓치겠는데?
Oh no, oh no.
놓쳤어. 와, 이거.
<gasps> 오, 나 왔다 왔다. 85%. 일렉 나 왔어.
어, 왔어, 왔어?
오, 왔어 왔어 왔어.
한 명만 낚을 수 있나 봐, 진짜로.
<gasps> 일렉 이거 킹스로드로 잡는 건가 보다. 와, 그러니까 이게 무게가 너무 높아가지고 그거를 버틸 수 있는 낚싯대가 킹스로드인 것 같은데?
아, 그거 너무 격렬하게 움직이던데.
킹스로드로 하니까 그냥 얌전해졌어 얘가. 유튜브가 레전드인데? <laughs> 야, 김일렉 너 오니까 행운이 레전드가 됐다. 나 맛있는 거 사줄게.
난 토템이 아니야.
김일렉 토템.
세상에.
오! 오, 뭐야.
어, 그렇네. 한 명만 잡을 수 있네.
컷신 뭔데? 우와. 오, 잠깐만. 킹스로드로 잡았어요. 오, 형 살려주세요 메갈로돈 형.
와.
와. 와, 이게 뭔데?
와, 이거 뭐야. 와.
투명한데?
팬텀 메갈로돈?
뭐지?
특이한 메갈로돈 같은데?
<gasps> 우와, 와 미쳤다.
와.
이것은 크레이지.
돌연변이 상어잖아.
오, 첫 메갈로돈이 돌연변이야. 오, 유령 메갈로돈 잡았다.
와,
와, 일레 이거 대박이야.
멋있는데?
같이 타고 가자. 내가 이거 태워줄게. <laughs>
예이. 그냥 밟기만 하면 되는 거지?
이제 우리가 이걸 돌리는 거야. 오, 됐다. 초록만 남았거든? 와, 마롱이들하고 이걸 하다니 대박이다.
근데 나 fragment가 없어서 손에 들고 할 수가 없는데? 어, 뭐야, 왜 나만 안 돼? 이거 차별이야.
오, 열렸다 열린다 열린다. 오, 대박 대박 대박. 와, 얘들아 우리 이거 열었어 열었어. 일렉 이거 우리 열었어. <gasps>
나 안 열렸어. 큰일 났어.
안 열렸다고? 오잉?
버그인가? 그래, 먼저 가고 있어. 나 여기서 어떻게 해볼게.
그러면 김일렉은 내가 이거 화공 틀어주면 되겠다. 궁금하지 않아?
궁금하지?
내가 화공했어. 자, 갑니다잉. 고대 아카이브래. 어떻게 가 이거? 오, 잠깐. 신화 여기 신화 나온다.
되게 격렬하네.
그니까. 오, 새로운 거 레피도테스라는 거 나왔고 이렇게 생겼어. 글라이더를 타고 날아가 봐? 글라이더 타는 도서관인데 <gasps> 모루가 있거든?
모름? 와, 여기서 만드는 거야?
아, 이걸로 만드는 거구나. 이거 어떻게 구해? 와,
재료 심상치 않은데?
이거는 레벨 145, 200, 400. 레벨을 올려야 레시피를 할 수 있네? 그럼 우린 이 모루의 비밀을 알았으니 다음 영상에는 이걸 제작해보던가 그렇게 해보자.
저걸 제작한다고?
<laughs> 가능하면?
<laughs> 할 수 있을까?
그럼 마롱이들아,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